이 시는 아름다운 봄의 정경 속에 펼쳐진 자연물들이 서로 어울려 호흡하고 교감하는 장면들을 제시하며 시인이 인식한 자연의 세계를 리듬감 있게 노래한 작품입니다. 이 시를 읽으면서 문학의 언어가 선사하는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으며 더 나아가 문학 작품을 통한 미적 체험이 우리의 정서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은 문학의 가치와 기능을 이해하는 바탕이 됩니다. 참 맑은 물살 발가락새 해적이네. 지금 이 화자는 회문산 계곡물 어딘가에 발을 담그고 있고 발가락 사이로 물살들이 빠져나가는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겠죠. 맑은 물살이 발가락새 해적인다고 하면서 물살의 부드럽고 고운 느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애기 고사리 순 좀 봐. 그 주변에 그 애기 고사리 순들이 막 보이는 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애기 고사리 순이라는 시어는 생명력을 느끼게 하는 자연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사랑해야 할 날들 지천으로 솟았네. 어디까지 가나. 부르면 부를수록 더 뜨거워지는 너의 이름. 부르면 부를수록 더 뜨거워진다. 화자의 벅찬 감정을 나타내겠죠. 뜨거워진다라는 것은 사랑이 더 깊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너라는 대상은 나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참 고운 물살 머리카락 풀어적셨네. 지금 일 연에서 봤던 참 맑은 물살 발가락새 해적이네랑 동일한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일 연과 이 연의 서두에서 유사한 문장 구조를 되풀이하여 배치하고 있습니다. 참 고운 물살, 뭐뭐 했네 이런 식으로 지금 문장 구조가 비슷하게 어, 반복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어, 맑은 물살이라는 작품의 공간적 배경 또는 화자가 위치한 장소를 제시하여서 시의 중심 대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지금 화자가 위치하고 있는, 자리 잡고 있는 그 장소 어딘가를 중심으로 화자가 보는 것들, 화자를 둘러싸고 있는 자연을 표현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일 연에서는 신체 부위로 부드럽게 흐르는 물살의 느낌을 환기하고 있고 이 연에서는 물살을 의인화하여서 사람처럼 표현하였죠. 자연 친화적인 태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면 화자는 참 맑은 물살에 관한 정감을 바탕으로 시의 주제를 형상화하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 고운 물살 머리카락 풀어적셨네. 물살이 머리카락을 풀어적셨다라고 표현한 것은 곱게 흘러내리는 사람의 머리카락에 물살을 비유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살을 사람에 비유했기 때문에 의인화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출렁거리는 산들의 부신 허벅지 좀 봐. 물살에 투영된 산이 출렁거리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아무 때나 만나서 한몸 되어 흐르는 눈물 나는 저들 연분홍 사랑 좀 봐. 연분홍 사랑이라는 시어는 진달래를 비롯한 봄의 자연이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이런 모습을 표현한 것인데, 이러한 자, 자연의 모습이 눈물 날 정도로 어, 벅차다. 그런 화자의 벅찬 감정을 표현한 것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육 행에서 칠 행 이 부분이죠. 여기에 시적 주체는 화자의 눈앞에 펼쳐진 봄의 여러 자연물들, 즉 맑은 물살, 어, 그리고 진달래꽃이 만발한 산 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화자는 물에 떠오르는 자연의 풍광을 감상을 하면서 이를 한 몸이 되어 흐른다, 한 몸이 되어서 흐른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화자는 이렇게 물살과 산이 맑게 곱게 환하게 어우러지는 것을 보고 어, 조화의 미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자연물들을 서로 교감하는 존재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자는 자연물을 저들이라고 친숙하게 표현하면서 어, 그들이 교감하고 사랑을 나누는 모습을 아주 가슴 벅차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행의 봐에서는 자연에 감동하는 화자의 심정이 압축적으로 제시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